대한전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당장의 주가상 어떻습니까? 자, 오늘부로 우리 대한전선이 만 구천 원대까지 다시 한번 좋은 상승이 나왔습니다만 당장에 우리 주가 올라가자마자 곧바로 찍어 눌리고 말았습니다. 자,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께서 지금 자리가 고점이 아닌가 걱정이 되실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저도 똑같은 그런 마음이 들어요. 오늘 불장인데 왜 대한전선은 지금 제대로 올라가지도 못하고 십자 도지로 이렇게 찍어 눌리고 있는가. 그리고 지금 주가 차트 형상만 봐서는요, 우리가 마치 언제가 떠오릅니까? 팔월 달에 올라갔다가 주가 떨어졌을 때처럼, 우리 지난 유월 달에 올라갔다가 떨어졌을 때처럼 올라가다가 윗꼬리 쭉쭉 달고 떨어졌던 경험이 벌써 두 번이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영상 통해서 확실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금 자리 그러면 지금 차트가 불안하니까 지금 여러분들 오늘 누가 팔아가지고 이렇게 주가가 다 떨어졌어요? 아직 장중이긴 합니다만, 자, 이번 주 내내 매집했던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런 지금 차트도 불안하고 외국인들이 싹 팔고 있으니까 고점입니까? 아니죠, 여러분들. 우리는 지금이나 똑같은 구간 언제도 겪어봤죠? 우리 일주일 전에요. 시월 십사일 날에도 겪어봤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우리 시월 십사일 날에 주가 어땠습니까? 잘 올라가던 주가 갑자기 만 팔천 원 전고점 넘어가려고 하니까 주가가 냈다 떨어졌습니다. 마이너스 십 퍼센트 떨어져가지고 장대 음봉 마감됐죠. 저 당시에도 누가 팔아가지고 시월 십사일 날에 누가 싹 팔았죠? 외국인들의 대량 매도가 쏟아지면서 주가가 폭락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지나고 나서 보세요. 그로부터 일주일이 지난 자리가 지금 자리잖아요. 단순히 외국인들이 팔았다, 윗꼬리 찍어 눌렸다, 그것만 가지고 고점이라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께 감히 한 말씀 드립니다. 지금 팔고 나가는 이 외국인들의 진짜 정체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우리 대한전선의 지나간 역사를 한번 보세요. 이 외국인들 언제 파는지 아세요? 항상 외국인들은 개인이 팔면 사요. 그리고 개인이 사면 파는 것들입니다. 즉 무슨 얘기냐? 개인과 매매 동향이 반대로 엇갈렸다는 게 여러분들 무슨 의미를, 어, 어떤 걸 의미하겠습니까? 지금 외국인들이 개인들 물량을 털어먹으면서 단타를 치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오늘 외국인들이 팔고 나간 이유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왜 팔았겠어요? 개인이 샀으니까. 그 무슨 얘기냐? 주가 올라간다고 개인들 단타들 달라붙으니까 걔네들 털어먹는 과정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똑같은 역사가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죠. 지금 세력들은요, 이 외국인들은요, 주가를 올렸다 내렸다 샀다 팔았다 하면서 뭐 하고 있습니까? 단타들 털어먹기 바쁜 것들이에요. 다시 말해서 외국인들이 지금 요만큼 팔았다고 뭡니까? 고점이라 우리가 단정 지을 수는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자리 고점인지 아닌지 어디까지 주가가 더 올라갈지는 뭘 가지고 판단해 볼 수 있습니까?
저는 지금부터 우리 대한전선 어떻게 해야 지금 자리가 바닥인지 고점인지 우리가 기준을 잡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만약에 우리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다, 고점이 안 나왔다라고 하면은 지금 자리 외국인들이 팔고 나갔더라도 오히려 추가 매수를 담아야 되는 구간이 되거든요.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우리 대한전선은요, 지금 주가를 올렸다 내렸다 하고 있는 외국인들이랑 같이 바닥에서 주가를 들어 올려 놓으려고 하는 누가 있어요? 큰 손들 작전 세력이 존재합니다. 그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한 자리가 노란색 화살표고요. 그 세력이 팔고 나간 자리가 항상 파란색 화살표로 우리와 함께 해왔습니다. 이거 딱 두 개만 기억하세요. 그럼 우리가 뭐 할 수 있습니까? 싸게 사서 떨어지기 전에 고점에서 팔고 나갈 수 있거든요. 우리가 지난 사월 달에도 유월 달에도 같은 역사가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은 우리 대한전선 앞으로 영업이익이 두 배 가까이 일 년에 이천억 가까이 벌어들일 아주 우량한 기업이고, 앞으로도 에이아이에 힘입어서 에너지 사업, 전선 사업 어마어마한 큰 성장을 이룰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말이죠. 우리 지금 주가가 당장의 실적만 따라서 움직인다고 할 수 있습니까? 정말로 우리 주가 실적만 따라간다. 그러면은 왜 우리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왜 세 달 내내 떨어졌어야 했습니까? 왜 추석 다 지나고 나서야 이제서야 올라갑니까? 기업이 좋아서 실적을 따라가는 주가였으면 진작에 올라갔어야죠. 왜 이제서야 올라갑니까? 그 이유가 여러분들 뭐라고요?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매집이 끝나야 올라가죠. 저는 여러분들께 지금 이제 와가지고 주가 다 올라간 다음에 사실은 세력이 들어 올리느라 매집하느라 못 갔습니다. 뒤늦게 끼워 맞춘 사람이 아닙니다. 이미 추석 한 달 전에 구월 구일 날에 우리 주가 전저점 만 오천 원까지 박살나던 바로 저 자리에서 미리 말씀드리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지금 우리 주가가 왜 올라가고 있는지 그 진짜 이유에 대해서 보시겠습니다. 용기 내서 지금 바닥에서 만 오천 원에서 잡으십시오. 오늘 못 잡으셨으면 내일이라도 잡으십시오. 그리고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올라가서 이제 세력들이랑 고점에서 잘 팔고 나가면 그만입니다. 자, 방금 보신 것처럼 여러분들께 지금 주가 만 오천 원 바닥에서 이거 잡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상 뒷부분에서 왜 올라가는지, 왜 만 오천 원에서 사야 되는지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한 달 안에는 힘들 거고 아마 추석 이후까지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아마 한 달 정도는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거는 말입니다. 이번 하반기에 올해 가을에 이 주가 여기서 이만 원을 다시 넘어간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죠. 자, 왜? 이거 여러분들 당장 구월 달에는 못 올라가도 시월 달에 추석 지나고 나서부터 이 주가 올라가서 이만 원 넘어갈 거니까 지금 만 오천 원 바닥에서 미리 잡아야 된다고 말씀드린 거죠. 실제로 우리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만 오천 원 떨어지면 세력이 매집해서 들어올리고 만 오천 원 떨어지면 세력이 매집해서 들어올리고 쌍바닥 세력이 매집해가지고 들어올린 자리가 지금 자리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뭐만 따지면 될까요? 세력이 쌍바닥 매집해가지고 추석 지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미 알려드린 대로 얘네들 계획대로 올라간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의 다음 계획대로 어디가 고점이 됩니까? 이 세력이 팔고 나가는 파란색 타점이 나오면 그 자리가 고점이 된다는 거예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이 세력들 다 팔고 나갈 때까지 영상 꾸준하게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번 유월 달에 했던 것처럼 바닥부터 고점까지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가 보겠습니다. 자, 다만 만약에 지금 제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나는 세력이 팔고 나가는 이런 타점들 구분이 안 된다. 즉 우리 주가 앞으로 어떻게 된다고요? 올라가다가 다음 주에도 계속 올라가다가 세력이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 파란색 화살표 나오면 그 자리부터 주가 급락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겪어봤죠? 세력이 팔면 떨어집니다. 언제까지요? 팔고 나가 세력이 받아줄 때까지. 그게 한 달이 될 수도 있고 세 달이 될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거는 올라가서 세력이 팔면 떨어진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뭐 준비해야 됩니까? 세력이랑 같이 팔고 나갈 마음의 준비는 하셔야 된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나는 세력이 팔고 나가는 이런 타점들 구분이 안 된다. 지난번 유월 달에 제때 못 팔아가지고 고생했다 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그런 제가 이번 시월 달 다음 타점도 똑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세력이 팔고 나간다. 실시간 타점 문자로 직접 알려드립니다. 위에 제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저한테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겠습니까? 저한테 방아라고 적어서 보내주신 여러분들께 어디 가서 팔아야 되는지 세력이 팔고 나갈 때 그 실시간 타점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저는 유튜브잖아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잘 돼야, 그래야 제가 잘 됩니다. 앞으로도 유튜브로서 여러분들께 할 수 있는 최선 다해보겠습니다. 영상도 올려드리고 타점도 직접 보내드려서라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번 시세 우리가 이미 해봤죠. 그죠? 사월달, 유월달에 해봤습니다. 바닥부터 고점까지, 바닥부터 고점까지 이 세력들 따라가면 우리도 떨어지기 전에 고점에서 잘 팔고 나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 반대로 뒤집어서 얘기하면 지금 우리가 위치한 이 만 팔천육백오십 원이라는 현재 주가는요, 고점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주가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외국인들이 팔아도 큰 손들, 세력들이 안 팔면은 다시 딛고 더 갈 자리라는 겁니다. 오히려 지금 자리 주가가 떨어지면요, 오일선까지 더 떨어지면 추가 매수로 담아야 되는 구간이에요. 샀으면은 샀지 팔고 나갈 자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한 가지만 더 따져보면 될 겁니다. 이미 여러분들께 구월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추석 때 주가, 추석 지나고 주가 올라가면은 이만 원도 넘어갈 거라고. 그럼 구체적으로 이만 원 넘어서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는지 이 세력의 다음 목표가 따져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영상 뒷부분 통해서 세력의 다음 목표가도 마저 짚어드릴 거고요. 다만 여러분들께 목표가 설명드리기 전에 중요한 내용 몇 가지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대한전선 똑같은 녀석 반복되고 있죠. 세력이 매집하면 올라가고 팔면 떨어집니다. 매집하면 올라가고 팔면 떨어집니다. 뒤집어서 얘기하면 이 세력들은요, 마치 바닥과 고점을 알고 있는 듯이 지금 작전을 하고 있죠. 이런 세력들의 수법에 대해서, 그리고 전 여러분들께 이런 세력들이 타점 나올 때마다 어떻게 문자로도 실시간 타점 알려드리고 있는지 그 일련의 과정에 대해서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나서 다음 목표가 이어서 짚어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도 뒷부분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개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작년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 펩트론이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사월 달에 이거 들어갔었는데 사월 달에 이만 원 했던 애가요, 반년 만에 십삼만 원 갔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냥 아무 자리에서나 들고 있었어도, 아니 그냥 여기 고점에서 팔만 원에서 잡았어도 가만히 들고만 있었으면은 다 수익 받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야? 여러분들 제가 뭐 지나고 나서 얘기긴 합니다만은 바닥에서 들고 있는 거 어렵지 않아. 왜? 들고 있으면은 계속 수익이거든. 어디가 어려운 줄 아세요? 올라갔다가 빠질 때. 우리가 흔히 조정받는다고 하죠. 근데 작전주잖아. 조정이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빠지는 게 아니라 몇 프로가 빠져요? 반토막이 납니다. 자, 칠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갔어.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도했다. 당연히 저런 자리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합니까? 문자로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왜 팔아야 돼요? 세력이 팔 때 팔아야 되는 이유, 작전주잖아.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떨어지는 걸로 안 끝나요. 팔만 오천 원짜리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투자한 주식이 반토막이 나는데 이거 참고 견딜 수 있습니까? 많지 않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냐, 이 바닥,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작전주잖아. 올라갈 거 알고 있잖아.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바닥이니까. 여러분들 들고 계시면은 다 수익 전환 할 수 있다 말씀드려야죠. 실제로 저는 구월 구일 이 바닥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여러분들께 타점 나왔다, 바닥 잡으시라 문자도 보내드린 바 있고요. 영상으로도 남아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알아요. 치료제 하반기에 다시 스타트야. 그럼 뭐겠어? 다음번에 펩트론 비만 치료제 관련한 그런 모멘텀 터지기 전에 매집 맞춰놓고 올린다는 소리야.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팔만 원 전고점까지 다시 간다고요. 자, 의미심장한 얘기를 언급하면서 제가 뭐라고요? 비만 치료제 관련한 모멘텀이 터질 거를 누가? 작전 세력이 알고 들어왔다. 실제로 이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십니까?
구월 달에 횡보 딛고 나서 시월 달부터 주가가 올라가서 정말로 팔만 원은 갑니다. 제가 딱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그 주가까지 말입니다. 근데 그냥 올라갔습니까? 시월 달에 여기 시월 팔일 날에 상한가 찍었거든요. 왜 상한가 갔어요? 일라이릴리랑 기술 계약을 체결했대요. 비만 치료제 세계적인 기업이랑 기술 계약 체결했다. 엄청난 호재죠. 근데 문제는 뭐야? 이미 작전 세력들은 바닥에서 매집 다 해놓고, 그거는 저 주식 방앗간이도 알고 있었던 내용이야. 그죠? 작전 세력들이 저렇게 매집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고 바닥입니다, 사세요라고 말로만 한 게 아니라 문자로도 다 보내드렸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바닥을 잡아들었으면 뭐도 잡아들어야 됩니까? 당연히 나중에 고점 나올 때도 말씀드려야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펩트론의 작전 세력들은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작전 세력들은 제각기 자기마다 매도 패턴이 있어요. 이 펩트론 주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한 방에 다 안 팔아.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두 번, 올라가서 한 번, 두 번이죠. 그러면은 시월달 이 자리가 검은에서 다 왔다 고점입니까? 아닙니다. 나는 차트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작전 세력을 분석하잖아. 작전 세력이 저런 패턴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 시월 이십일일 날에 어떤 자리입니까? 우리 첫 번째 매도 타점 나온 날. 이게 뭔 자리야? 여기서 다 팔아야 됩니까? 아니죠. 세력들 한 번 팔고 두 번 팔 자리잖아. 딛고 올라갈 자리잖아. 들어보시면 알아. 펩트론 세력이 팔기 시작했어요. 단기적으로 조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더 높아. 하지만은 눌렸다고 한들 거기가 뭐는 아니야? 고점은 아닙니다. 한 번 더 튕겨서 올라서 갑니다. 다시 여기 십이만 원 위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시세. 자, 그래서 실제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다시 십이만 원 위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마무리가 된 거야. 왜? 처음부터 그게 작전 세력의 패턴이었습니다. 저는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드린다고 문자로 먼저 알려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방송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어, 세력이 팔기 시작하네? 요렇게 중요한 자리 나오잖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시월달 이 자리 어땠어요? 들고 계시면은 당장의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올 자리잖아. 그거 어떻게 돼? 들고 계셔라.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팔아라. 이런 거 구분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다. 위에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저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대응법 영상 밑에 보시면은요, 여기 영상에도 적어놨어. 여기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를 해드린다고? 알려드린다. 뭐를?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 타점을 무엇을 근거로 말씀드린다? 작전 세력이 샀냐 팔았냐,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린다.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작전주잖아. 결국에 작전주는 제가 이거 차트 분석 안 했잖아. 비만 치료제 뭐 모멘텀 분석 안 했잖아. 순전히 뭐만 가지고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으면은요 주가 올라가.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얘네 작전 왜 하는데? 돈 벌려고 작전하잖아. 근데 주가를 그냥 안 올리죠. 뉴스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다고. 즉 뭐야?
얘네들은 내부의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입니다. 제가 이런 애들 쫓아다니는 이유는 이런 애들 쫓아다니면 우리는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우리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저희가 펩트론이나 똑같이 사월 달부터 매매했던 태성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이십사 년 사월인데 태성이는 여섯 배 갔지만 얘는 삼천 원짜리가 사만 삼천 원. 하도 많이 올라가서 바닥에 보이지도 않아요. 거의 뭐 열세 배가 갔습니다. 그런데 요령이 똑같아. 왜? 여러분 제가 작전주 어떻게 매매하는지 알려드렸죠? 바닥에서 사세요. 올라가서 검은색 선 가져 목표가 가면 파세요. 요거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결국에 지나고 나서 보면은 세력이 바닥 잡았죠? 똑같아요. 언제까지 들고 있으면 돼? 검은색 선 가서 세력이 팔 때까지 중간에 뭐 서킷 브레이커가 걸리건 증시가 떨어지건 괜찮아. 어차피 작전 세력들 목표가까지 올릴 거 우리 알고 있잖아. 이것만 알아도 우리 삼천 원짜리 벌써 어디 사만 원까지 온 거야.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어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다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뭡니까? 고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고점이 나오잖아. 사실 작전주 들고 있으면은 어지간하면 수익 볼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면은 주가가 박살이 나요. 그냥 처참하게 박살 난다니까. 십 퍼센트 막 오 퍼센트 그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최소 이십, 삼십 퍼센트는 무조건 빠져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나오면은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제가 시월 십사일 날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언제입니까? 세력들이 팔기 시작했네요. 조만간 작살나죠? 어떻게 해야 돼? 팔 준비해야지. 들어보시면 압니다. 들고 계셨다 파셔도 돼. 중요한 거는요, 이제 세력들 팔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다 왔습니다. 자, 고점 다 왔어. 왜? 세력이 팔기 시작했잖아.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우리도 팔 준비해야죠. 조만간 다 털고 나갈 건데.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고요? 네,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자, 영상으로도 올려드리는데 문자를 뭐하러 따로 보내냐 하시는 분들, 실제로 시월 이십이일 날에 결국 세력이 다 팔고 나갔습니다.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고 나가면요, 주가가 순식간에 그냥 쫙 빠져버려. 막 삼십 분, 한 시간 만에 주가가 그냥 다 빠집니다. 그러니 뭐가 뭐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찍을 시점에서는 이미 뭐야? 주가가 떨어진 다음이야. 그러면요, 영상만 가지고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니까 그래서 뭐를? 문자를 따로 보내는다. 왜? 문자는 실시간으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히 내가 지금 뭐 직장에 다니고 있다, 내가 장중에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아홉 시부터 십오 시 반까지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저한테 문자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저는 바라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백 원이라도 더 비싸게 사시고 바닥에서 백 원이라도 더 싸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도 잘 되고 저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수많은 유튜브 중에 제 방송 오셨는데 좋은 기회 잘 잡으셨으니까 작년에 펩트론, 대성이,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 수많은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꼭 수익 챙겨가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저 밑에 좋아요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대한전선 분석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자, 전 여러분들에게 앞서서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대한전선이라는 앞으로도 크게 상승할 이 우량한 기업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지 바닥과 고점을 잡을 수 있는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우리는 한 가지만 따져보면 됩니다. 왜요? 지금 자리 윗꼬리는 찍어 눌렸지만 세력들이 팔고 나간 고점은 아니거든요. 시세가 안 끝났기 때문에 뒤더내고 다시 더 간다는 겁니다. 우린 이제 이 세력들의 다음 목표가만 따져보면 될 일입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세력의 다음 목표가 이만 칠천오백 원을 향해 있습니다. 잠정적으로 이만 칠천 원이라고 좀 보수적으로 잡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말입니다. 지금 우리 주가 만 팔천육백 원밖에 안 한다는 겁니다. 지금 자리에서 이만 칠천 원까지 주가가 올라간다는 게 무슨 의미입니까? 여기서 오십 퍼센트는 더 간다는 얘기죠. 우리 여러분 지금 자리에서 십일월까지 우리 한 달만 딱 더 봅시다. 여러분들에게 감히 한 말씀 드립니다. 윗꼬리 찍어 눌렀다가 고점 아니에요. 세력이 팔고 나가야 고점입니다. 그리고 그 세력들은요, 우리 작년 전고점 이만 원대를 넘어가서 이만 칠천 원까지 주가를 더 들어 올리겠다고 시그널을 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대한전선의 주봉입니다. 이만 칠천 원이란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우리의 역대 최고가 이십일 년도 후반이 우리 인수했을 때, 그때 주가가 폭등했을 때 전고점 매물대가 위치한 구간이 이만 칠천 원 구간입니다. 즉 전고점 역대 최고점 매물대 구간까지 한번 올려서 이 매물대 소화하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뒤더내고 아마 더 크게 올라가겠죠. 다만 그거는 내년 그 이후의 문제가 될 것이고, 우린 지금 당장 뭐만 신경 쓰면 됩니까? 일단은 세력들이랑 같이 들고 있다가 올라가서 이만 원 넘어가서 얘네들이랑 같이 잘 팔고 나가면 그만입니다. 우리가 언제 했던 것처럼요. 우리가 이미 불과 유월 달에 그리고 지난 일월 달에 두 번이나 이미 해본 것처럼 올라가서 세력들이랑 같이 잘 팔고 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만약에 지금 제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나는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이런 타점들 구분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제가 핸드폰 문자로 타점 문자 직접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두 글자 남겨두시면은 여러분들께 실시간 타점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저 유튜브잖아요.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제가 잘 됩니다. 앞으로도 바닥부터 고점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결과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자, 그러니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된다고요? 이만 원 위로 올라갑니다. 다만 올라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는 그 자리가 매도 타점이 됩니다. 세력이 중간에 팔지만 않으면 우리 주가 이만 칠천 원 넘어서 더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만약에 세력이 중간이라도 팔고 나간다. 그럼 이만 칠천 원이 아니라 이만 육천오백 원이 고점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어디까지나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범위 근사값이 존재한다는 거 꼭 알아두십시오. 그러니 우리 세력이 팔고 나가는 타점만 조심하시면 이번 시세도 온전하게 수익금도 챙겨나갈 수 있다는 게 오늘 영상 결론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거 한마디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그러니 오늘 자리 고점 안 나왔어요. 우리 지금 자리 중심만 잡으면은 충분히 수익금 더 챙겨갈 수 있으니까요. 우리 남은 시월달 다음 주 중심 잡고 수익금 다시 늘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 진행 들어가겠습니다. 이번 주 수고 많이 하셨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